안녕하세요. 포항입니다. <laughs> 비가 이제는 끝인 것 같아요. 여기 약오르게 아주 비는 온다 해놓고 아래 뭐 주간 날씨 이런 거 보면 비가 오는 거 맞는데, 예. 비 그림이 한 개도 없으면서 비가 보실보실 내려온다 아닙니까? 다 여기 정리하는데, 어른 일하는데 말이야. <laughs> 이 화분 이쁩니까? 민이네요. 민이네. 우리 집. 요거 다육스케치님의 작품. 요거는 나 같은가요? 나는 나 같아요. <laughs> 여기에 몰트비 색금 이래가지고 금에 빠져 있을 때, 이거는 콩실이님 실방에서 아마 데려온 것 같아요. 너무 이뻤어요. 근데 지금 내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는 내 잘못이에요. 물도 안 주고 햇빛도 너무 태아프고 이렇게. 요게 홍글이에요. 홍글, 오아표 홍글. 근데 나는 이런 거를 뭐 이런 거를 해서 안 되는데, 홍글 뭐 오아 이런 게 중요하지 않다 입니까? 근데 왜 내가 이런 걸 키우냐고, 예. 선물 받았어요. 내가 아주 사랑하는, 정말 정말 사랑하는 양채연님이 이거를 3년 전에 사주셨어요. 그래갖고 내가 창을 결국에 그 이제 창을 다시 하게 된 계기가 양채연님이 오페라 황진이 오페라를 선물 주셨어요. 근데 그 아이가 지금 없어요. 자고 달더만 아마 죽어보더라고. 내가 울고불고 또 난리가 났지. 예. <laughs> 요 홍글, 나도 요렇게 홍글을 요렇게 키운답니다. 재현님 잘 지내시죠? 아프지 말고 잘 지내야 돼요. 그리고 달마 오팔. 아, 얘는 그냥 한 번씩 가다가 물 한 번씩 주려고 그냥 이렇게, 이거 반찬통이에요. 그런 거를 뚜껑은 뭐 내필 뿌고 그 볼펜 꽂이로 쓰다가 여기다가 심어줬어요. 이렇게 빈자리도 이렇게 알토란 같이 써먹고, 여기에 이 선반 이게 두 개가 다시 왔어요. 마교 놓으려고. 이렇게 마교 한 줄.
여기에는 이름표가, 아, 요것도 막요 꼽혔네. 이름표 없으면 무조건 막요예요. 뭘 주면 안 된다 걔가. 장마 저거 되면 어쩝니까? 아들 다 죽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비 안 맞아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정리하다가 여기는 말았고, 예. 뭐 쪼매난 애들. 이게 그래도 다빈치 금이에요. 근데 상태가 이래요. 아, 단단하네. 물렁거리진 않하네. 이 코너 키울 자신이 없어요. 뭐 땡볕에 내주모 호떡 다 뿌고 물 많이 주모 주표옥 가듯이 가뿌고 주표옥은 가습으로 죽었더라고요. <laughs> 요런 이쁘죠? 이거 다 다육 스케치님의 작품이에요. 그리고 요 아이 껍질 다 뺏겼어요. 어디서? 방에서. <laughs> 에어컨 틀어놓고 <laughs> 이 힘든 작업을 했어요. 근데 떨어질까봐 이 목대가 이렇게 있어도 이게 산답니다. 근데 전부 다 2두씩 10,000원에는 3두씩 이렇게 분질을 했어요. 최은영님이 사준 그 빌로붐인데, 예, 군생 빌로붐. 작년에 꽃이 엄청 폈죠. 이거 보고 행복해갖고 가을에 너무 가을부터 사기 시작했더라고요, 내가. 요거는 뭐냐, 노리끼리 하이 금이냐. 아들 전화 오네. 얘 전화 받아보이소. 나는 못 받아요. 전화 와요, 아들 전화. 영상 찍는다 하고 밥 먹으러 갈 시간 정하이소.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밥 먹고 다육길 가서 우리 아들 데려오고. 그래야 요렇게 여기다 뒀어요. 너무 햇볕도 안 되고 이래서 여기 이렇게 좀 저기 한 애들, 이게 어세신인가? 좀 상태 메롱한 아이들, 그리고 좀 내가 태워 먹은 아이들, 이런 아이들. 이것도 블랙 다이아인데, 예. 이건 울산표 블랙 다이아예요. 밑에 화상 입어갖고 꼴 한 번 있어. 그래요. 뒤를 비아붙다 아닙니까? 시래기 위에. 아무래도 에어컨이 돌아가면 덜덜덜 그럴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냥 정리하는 중에 깜짝 놀래갖고, 예. 이거 갖고 놀란 거 아닙니다. <laughs> 요 아이 한번 있어. 요 이름 탁구장님이 만약에 이걸 보신다면 좀 이름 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스테판일까요? 이파리 보면 스테판이 이파리하고 닮았어요. 좀 크니까. 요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요 금 심어진 아이.
한테로 이렇게 마감돼가지고 이렇게 클 거예요. 얘는 이제 여기 있는 애들은 물을 내가 주면 돼. 얘. 이 비 오는 날이나 물 고픈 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제 챙겨주고 할 거예요. 여기도 이제 창으로 챙겨 넣어야 되고, 예. 여기도 새로 오는 창이 있어요. 그래서 그 아이 이제 챙겨 넣으려고 이렇게 하다가, 예. 아, 이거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기특하게. 진짜 신기해요. 여기서 살았다는 게. 아, 나 기술자인가 봐. 다육이 키우는 도사인가 봐요. 이런 애도 살려놓고. 이거 봐요. 여기가 새카만히 그랬다고 해. 근데 이렇게 올라와갖고 예쁘게 이렇게 우리 집을 지켜주네. 얘. 남봉옥금 자리 이사했어요. 왜냐면 저 중간에 코너가 들어오니까 얘를 여기랑 거기랑 자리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옮겨주는데 올해는 꽃을 안 피우네. 얘. 예쁘게 이렇게 피던 그래, 아, 내년에 필란갑습니다. 또 오질없이 또 가을에 필래. <laughs> 오질없다는 말은 순수한 포항말입니다. 하나 모질했네. 요 방울복랑도 요 아이가 여름에 이걸 떨군다 하더라고. 잎을 예. 그래서 요 방그늘택이잖아. 얘 아침에만 해들어오고 여차하면 또 덮으면 되니까. 요렇게 작은 데는 금방 덮을 수 있거든요. 창 해놔도. 근데 요 또 전선현님이 요것도 선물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방울복랑이 유일하게 있는 방울복랑이를 요렇게 노지에서 햇빛에서 이렇게 잘 컸는데 이제 여름이라 일로 피신을 온 거예요. 여기서 이제 꽃대 꽃 피우면서 한번 커보라고. 이렇게 물을 잘 챙겨 먹이기, 그리고 햇빛 차단 좀 해주기. 요 아이 이름 모르는 아이인데 얘 물러 갖고 다 갚았는데 목대가 좀 괜찮을라나 싶어가 떡잎 3개를 나눠봤거든요. 막 화상이 엉망이었어요. 근데 요렇게 아이들을 품으면서 요렇게 올라와요. 이건 다 새로 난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자구죠. 오늘 자구바다 하나 만들어 오려고 해. 그래 요렇게 이제 하다가 세상에나 만상에나 하월시아가 너무 잘 큰 거예요. 내가 깜짝 놀랐어요. 안 쳐다보고 있다가. 지금 이제 비가 어느 정도 그치는 것 같는데, 예. 여기가 이제 일로 이사 왔죠. 완전히 벽하고 붙어버렸죠. 그 이제 위에 이제 정리하면 되고, 정리하면 갖다 올리면 되는데, 비가 오길래 야들 좀 더 맞으라고. 이거 화환가 그렇지. 화화 맞다. 이렇게 새파래지면서 야는 분갈아 달라고 지금 난리예요. 이 뿌리가 다 보이고 이래요. 그래서 내가 못 갈아줘요. 이거 요런 아이 벌써 새파랗게 돌아왔지. 이거 뭐고 신기루.
이렇게 운 띄우면서 예. 이렇게 잘 살았어요. 와, 요 안에 넣었어요. 요 안에 이렇게 하월시아가 잘 이제 제 색깔 돌아온 아이들. 여기가 너무 잘 크다. 그러니까 하월시아는 해를 보면 안 된다. 그 해를 안 보내는 무조건 다 이게 망문 코렉타인가 닮아 내려오네. 요렇게 벌써 요러니까는 하월시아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와, 이거 무늬하고 안 보였어. 이렇게 요런 것도 이게 세이코 근무지인데 금기가 하나씩 나요. 너무 잘 자랐어요. 얘는 조금 더 이제 색깔 돌아와야 되는데 이렇게 피그마이아, 타이거 피그마이아. 처음에 하월시아라고 처음에 영광다육 들어가서 첫찜 한 아이. 요도 좀 더 돌아오긴 더 돌아와야 돼요. 근데 너무 이뻐요. 일루미네이션 금. 와, 얘도 죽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밑에 새싹 올라오지. 운 띄우면서 금이 뭐 오는지는 모르겠어요. 그 반면에 이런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아직까지 안 돌아온 아이. 이건 이름도 뭔지 모르겠어요. 와, 얘 안 보였어. 너는 이름이 뭐냐 도대체. 얘 너무 이 천주하고 또 비슷한데 천주가 지금 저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무늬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이 하월시아가 이렇게 큰다고 해. 햇빛을 안 비주뭐 통풍만 되면 숲의 요정 안 보이소. 찌글찌글 해가 내가 애기는 빼갖고 니우 잘래 내가 일하고는 그 구석에 넣어놔준 아가 불과 한 달, 이거 내 옮긴 지가 한 달 얼마 안 돼. 그 안에 넣었더니 이렇게 이쁘게 애기도 키우면서 이쁘지. 내가 이거 자랑하고 싶어갖고 삼전숙 하는데 요 아이도 요 아이 요 쪼매난 거 요거 반만 한 거 왔어요. 3,000원짜리니까. 근데 여기서 2년 횟수로 2년 3년 이렇게 됐더라고. 이렇게 옆에다가 자구를 내면서 이 작은 화분을 갖다 꽉 채우고 있어요. 너가 망문이냐? 망문 코렉탁 하는 게 이뻐요. 요런 나는 돼지 화분이잖아요. 오쿠보 피타. 이거 돼지 화분에 물구멍 없어요. 그래서 하월시아는 물만 안 말르면 된대요. 이렇게 새파랗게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와, 이걸 보니까 너무 내가 그래, 역시 하월시아야. 이거 보였어? 우와, 가양자.
찌들찌들 하던 게 요런 컵이 3개였었는데 지금 한 개밖에 안 보이는 거 봐요. 나머지는 다 죽었는 모양입니다. 아, 저쪽에 하나 있다. 금, 에메랄드 금. 이래가지고 애들이 크고 있는 거예요. 얘는 완전히 물 부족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비가 아직 보실보실 오길래 그냥 여기 놔놨어요. 니차라도 구해왔어요. 이렇게 생긴 니차라예요. 제 거는. 이렇게 몸통이 있고, 근데 요 큰 몸통 하나에 요거 하나 요렇게 샀어요. 요렇게 된 거를. 근데 이게 다 새로 낸 거예요. 얘들이. 선인장도 세월 가니까 요렇게 지가 변하더라고요. 이제 요런 아이들 제대로 이제 관리하려면 여기다가 또 넣어놓고 한여름 놔보면 가을에 진짜 무지 이뻐질 듯 해요. 그래서 소인재도 이제 비 안 오니까 내줘야 되겠다. 이게 화분이 구멍이 없더라고요. 이 화분이. 그래서 애들 너무 잠긴다 싶어갖고 내가 잠깐 비를 피해 줬는데 엄마야 놓을 데가 없다 자꾸. 요게 망몬 코렉타네. 내가 이뻐하게 생겼지. 예. 망몬 코렉타. 너무 이뻐졌어요. 너무 이뻐졌어. 운한 보이소. 무늬. 이렇게 다육이가 잘 자란다고요. 하월시아가. 햇빛 필요 없어요. 햇빛에 놓으면 시커머러스 하애가 이거 벌써 이렇게 된다니까요. 얘도 아직까지 돌아오지는 않았는데 이게 초콜릿인가 그럴 거야 아마. 그런데 자구를 엄청 달았죠. 몸 하나에서. 이런 건 이제 지금이라도 좀 어렵긴 해도 따가지고 나눔하면 하월시아 이거 키우는 재미 또 있어요. 색깔 이렇게 내가 이런 거 이런 시커먼스 이런 거 줬다고 처음에는 막 그 저기 했는데 그 아이를 잘 키워내놓은 사람이 또 있어요. 유친 중에 자구까지 달고 막 이렇게 해놨더라고. 그 누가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이 저긴데, 이 하월시아만큼은 신경 안 써도 되고, 여기다가 내가 모신 이유는 여기다가 그냥 앞쪽에는 바람이 들어오니까 창으로 이렇게 했고, 여기로는 전부 다 이제 하월시아가 들어갈 거예요. 저쪽에 있는 하월시아도 자리 되면 일로. 그래가지고 그냥 손길을 요구하지 않아요. 내가 필요 없어요, 야들은. 그래서 여기다가 하월시아를 놓고 빈자리에다가 창을 놓고, 그래서 여기다가 요 지금 창들이 이렇게 나오죠. 네, 요 아이는 아직 꽃을 더 봐야 되기 때문에 무겁기도 하고 <laughs> 이 더럽다 안 했다 영감이 있으니까 그래도 이렇게 했어요. 열로 선인장들 이렇게 막 들어가 봤어요.
그래서 직광은 왜 해가림을 하는지 비가림을 하는지 그거를 알았다고 예, 제가. 그래서 아, 나도 이제 해가림 비가림을 해주, 자꾸 들다 대고 사고 분갈이 해가 안 춥고 이게 문제가 아니더라고 예. 그래서 요런 아이들도 비록 여름이지만 요거 물 좀 마르면 다른 화분에 심으려고 해. 오래됐으니까 4년 이래 됐으니까 얼굴을 자꾸 줄여요. 새끼는 안 달고. 블루와이번. 그래서 요런 거 이제 분갈이나 살살 해주고, 옥나비도 애기 이만큼 키우고 구석에 있더라고요. 너 뭐니 이거? 돌이니 물이니? 그래 비가 와서 하엽 떼주다가 나중에 떼주면 돼요. 이렇게 잘 크고 하나하나가 이렇게 잘 자라는 애들을 냅두고 자꾸 새로 사기는 뭘 사노? 야들은 어쩌고. 이게 베라가 뭐냐. 이거 좀 더 물 부족해가지고 쪼글거린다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 이제 선인장 뒤에 까 놔놓고 창들이 여기로 와예. 자리 비워놔야 돼요. 그 창 오면 여기다가 해가지고 위급하면 막 덮어보면 되거든요. 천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선인장도 여기로 이제 이렇게 와가지고 있고, 이 지금 전부 다 난리 보고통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여기로 갈까 저기로 갈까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그 정리를 하는 중에 세상에 하월시아가 너무 이뻐지고 내가 탐복을 하겠는 거예요. 니네들 본 모습 찾아주는구나. 너무 고맙고, 애들이 그래, 너 엄마가 잘못해서 그렇다. 햇빛이 돌아가고 저쪽에는 전부 엉망이에요. 엄마야, 여기서 그게 보인다. 꽃이야. 엄마야, 자꾸 석화꽃. 오늘 나가보고 이 석화꽃 남았으면 하나 더 사와야 되겠다. 석화. <laughs> 이렇게 이쁜 보면서 막 점심시간 됐붙지. 맛있는 뭐 아점 하실 수도 있고, 나는 고기 먹으러 갑니다. 우리 아들이 구워주는 고기. <laughs> 그거 먹고 힘내갖고 또 오후에 일 열심히 해야죠. 그래서 이런 꽃, 흰 꽃, 빨간 꽃, 창들 이렇게 이제 보시면서 가을에 창들의 대향연이 펼쳐질 그날을 또 기대 한번 해봅니다. 이렇게 꽃 보면서 오후 영상 하월시아 자랑으로 그냥 잠깐, 또 잠깐도 아니다, 18분이나 찍었다. 아이고, 그 자랑 금방 한다는 게 그래. 하월시아 자랑 좀 했어요. 이렇게 이쁜 꽃처럼 오후도 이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